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광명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제삼십육 회 삼 일차 일 호 경륜입니다. 선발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임요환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겠습니다. 대열 외선으로 일찍이 빠져나오는 삼 번 고재필, 이어서 후미에 있던 칠 번 김석호 선수도 따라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대열 두 번째까지 올라가는 삼 번 고재필 선수입니다. 삼 번 고재필 선수가 이번 회차 후보 선수로 입소 일 호 경주에 나섰습니다. 단숨에 선두로 나서는 삼 번 고재필 선수, 뒤쪽에 칠 번 김석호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따라 들어섰습니다. 칠 번 김석호 선수가 어제 토요 경주에서 마크로 삼 위 입상을 가져갔습니다. 대열 외선 타고 있는 육 번 이상준 선수가 속도 올려내며 움직였고 대열 두 번째 자리로 들어서고 있습니다. 다시 외선 빠져나오는 사 번 임요환, 사 번 임요환 선수 탐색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대열 두 번째로 자리 잡은 사 번 임요환, 삼 번 고재필, 사 번 임요환, 더욱 앞쪽으로 나서는 이 번 조영근 선수입니다. 대열 선두가 되는 이 번 조영근. 구십일 점대 득점으로 기량 앞서 있는 사 번 임요환 선수, 현재 대열 네 번째, 대열 중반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사 번 임요환 선수가 어제 토요 경주 마크로 이 위 입상했습니다. 대열 여섯 번째는 육 번 이상준 선수는 금토 경주 모두 마크로 삼 위 연일 입상을 지켜냈습니다. 현재 대열은 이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 향해 갑니다. 광명 제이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외선에서 선두로 나서는 일 번 정춘현 선수입니다. 타종과 함께 선두에서 속도 올려내는 일 번 정춘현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트랙 바깥쪽 삼 번 고재필 선수의 기습 선행, 삼 번 고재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뒤쪽으로 마크 사 번 임요환, 이어서 칠 번 김석호 선수가 따라갑니다. 삼 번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 향해 갑니다. 전력 질주하는 삼 번 고재필 선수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지, 바깥쪽 추입하는 사 번 임요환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칠 번, 그리고 뒤쪽으로 삼 번, 육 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사 번 임요환 선수가 추입에 성공을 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